안녕하세요, 턱스피싱입니다. 이번에 제가 다녀온 곳은 제주 남서쪽에 있는 영락리입니다.
아쉽게도 큰 산물에는 사람이 많아서 이쪽, 여긴 뭐라고 해야 되지? 뭐라고 해야 될까? 약속의 땅 영락리 어느 한 부분으로 갑니다. Let's go! 이야, 오랜만이네. 나 저기로 갈까 생각 중임.
아, 여기서 치.
너도 같이 갈래?
못 가, 못 가.
요것만 조심하면 돼.
못 가, 못 가. 어디 있는데?
상당히 미끄러울 수 있음. 갯바위 전용 부츠가 아니면 정말 위험합니다.
라고?
어, 여기서 너가 재미를 많이 봤던 데지. 하지만 영상을 그땐 안 할 때였고. 어.
그거 갈 필요 없잖아.
세 칸.
어, 세 칸은 네 기준이고.
세 칸 재밌어. 세 칸 더.
세 칸 더 보이.
<laughs> 십일 호 바늘에 오 호 목줄, 바늘줄 삼 호. 세 칸 했고, 이거 삼십 그램 고등어. 야, 이 아끼고 아끼던 건데.
아, 그 이십팔 그램짜리지, 그거.
이십팔 그램? 아, 삼십 그램짜리 고등어 모양.
어?
어.
그 이십팔
되나? 아이.
뭐지? 뭘까? 어. 안 차는데? 쓰레기 같은데 그냥? <laughs> 쏨뱅이구나. <laughs> 어.
바닥 찍었네.
근데 쏨뱅이네, 쏨뱅이.
장어, 아.
방생. 다 해. 아이고. 음.
여기서 뭔가?
아,
갔다, 갔다, 갔다.
다녀오세요. 히트! 히트! 아, 또 너니?
너보다 메탈 물었네?
어.
요, 요따 해, 요따.
저거 안 찍고 있어. 이제부터 찍어볼까?
쏨뱅이.
호이! 어. 어, 예, 김드론 캐스팅.
일단 릴링은 되니까 걸린 건 아니고 선명일 수도 있겠다.
어. 쏨뱅이 아니야? 소리트 흔들리는데?
릴링에서 흔들리는 거 아니니?
고기 있다! <laughs> 야, 쏨뱅이 크다! 축하합니다, 쏨뱅!
엄청이 걸었지롱.
어, 예!
아우, 씨.
어째 쏨뱅이만 잡네, 우리?
여기로 같이.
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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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큰 산물에서는 고등어 있겠지. 다른 포인트에 가는 게 아니었어. 어.
좋아요, 김드론. 여기서 십 분만 놀다가 가야지.
이거 맞아?
어, 여기야. 여기가 에프티비에서 막 이만한 제방어 잡는 데야.
안녕하세요, 이런 신명이에요.
이 초 프리 폴. 이 초만이다, 이 초. 오케이. 그건 너무 빠르다. 천천히.
돌고래였어.
어?
돌고래 있었어, 방금.
돌고래 있었어? 어. 그럼 여기 있겠네. 여기에 고등어 있었던 거야, 그럼.
돌고래 방금 한 마리 빙빙 돌리고 그대로 올라오고.
김드론이 잡아야 되는데. 히트? 어? 어, 예. <laughs> 드디어 됐네. 잘못된 곳에서 있었어, 우리가. 고등어야? 고등어 같아?
아.
어.
적어도 쏨뱅이는 절대 아니야.
음.
아, 전갱인가?
와우, 두 마리인데?
전갱이지, 이거?
어, 전갱인데요?
아, 시가 너무 늦었구나.
어.
빼줘.
고등어 다 갔나 보다. 빼달라고?
빼줘.
아, 그냥 여기 살 거야. 아까. 그치?
여기로 올 수 있었으면 여기서 했겠지.
역시 큰 산.
그러니까 천천히 가라앉을 거라 생각하고 프리 폴링 삼 초.
어. 대박인데요? 나 못 잡아, 그거. 나 못해.
아니,
어!
뭘 못 잡아, 잘 잡네.
야, 이거 고등어 같아, 이거.
아니, 나도 고등어라 생각을 했죠.
그래? 왜 전갱이지? 아, 재밌어.
됐네.
일단, 역시 그냥 큰산물이 최고야.
음, 음. 아니, 이런.
야, 전갱이. 히트?
아, 풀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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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렸어. 됐다.
오호! 어, 예!
어허허허.
어허허허.
아, 느리게 해야 잡히는구나.
어.
그냥 확 뛰는 것 같은. 네?
Not bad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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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근데 작다, 근데.
어, 그래도.
천천히.